람쥐님, 카페에서 사용하는 컵 사이즈가 진짜 다양하잖아요. 혹시 추천하는 사이즈가 있으신가요?
제가 딱 어떤 사이즈를 쓰라고 말씀드리긴 조금 어렵긴 한데, 그러면 오늘 아예 카페에서 사용하는 아이스컵 사이즈에 대해서 아주 확실하게 정리해 드려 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카페 창업할 때 정말 중요한 컵 사이즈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오늘은 그 첫 번째로 아이스컵에 대해서 확실하게 정리해 드려보겠습니다. 컵 사이즈 결정은 생각보다 정말 중요하거든요. 왜냐면 일단 컵 사이즈를 한번 결정을 하시면 바꾸기가 어려워요. 그리고 컵 사이즈에 따라서 사용하는 용량도 달라지고, 그거에 따라서 원가도 달라지고, 그리고 주변 카페와의 경쟁력도 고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신중히 고민을 하신 다음에 선택을 해주셔야 됩니다. 먼저 카페에서 많이 사용하는 아이스컵 사이즈와 그에 따라 들어가는 물과 우유, 용액의 용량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우선은 우리나라에서는 14, 16, 20, 24온스를 많이 쓰시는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세부적인 미리수라던가 또는 14온스보다 작은 또는 24온스보다 더 큰 사이즈를 쓰는 경우도 있긴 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런 경우는 엄청 많진 않고 보통은 요 안에 들어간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랬을 때 이 각 사이즈별로 얼만큼의 물과 우유가 들어가야 되냐면 아이스는 애매한 게 얼음량에 따라서 들어가는 용액의 양이 상당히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근데 얼음을 가득 채웠다는 기준 하에 간략하게 만든 가이드입니다. 약간의 편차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 이 가이드로 봤을 때 14온스 컵에는 160에서 180ml 정도의 물이나 우유가 들어가게 되고, 16은 180에서 200, 그 다음 20온스는 220에서 240, 24온스는 260에서 280 정도가 들어가게 됩니다. 우리가 아이스에서 아셔야 되는 거는 원래 1온스가 약 30ml입니다. 그런데 잘 보시면 2온스가 커졌는데 60ml가 늘어나지가 않죠. 왜 그러냐면 아까 말했던 얼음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아이스컵은 얼음 때문에 1온스가 커진다고 30ml가 그대로 커지는 게 아니라 약 10ml 정도만 커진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계산하고 싶으실 때 뭐 1온스 커지면은 한 10ml 늘어나겠구나, 뭐 3온스가 커지면 30ml가 늘어나겠구나, 아이스컵은 이렇게 계산을 해주시면 됩니다.
람쥐님, 그러면 컵 사이즈가 커지면 그만큼 사용하는 재료 양도 늘어나겠죠?
맞죠? 우리가 아이스 아메리카노 같은 경우는 그냥 동일한 커피를 사용한다고 했을 때 물이랑 얼음이 더 들어가는 거다 보니까 사실 재료원가 차이가 그렇게 크진 않거든요. 근데 이제 문제는 우유입니다. 이게 우유라고 생각을 해보면 극단으로 비교를 해볼게요. 14온스는 최소 160이 들어가야 되죠. 근데 24온스는 최소 260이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지금 둘의 차이가 100ml 차이가 나잖아요. 우리가 사용하시는 우유가 다 다르겠지만 그냥 간단하게 1리터에 2,200원짜리 우유를 쓴다고 만약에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재료 원가가 220원이 지금 차이가 나게 되는 거죠. 일단은 이렇게 우유에서부터 차이가 많이 나게 되고, 또 다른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일반 라떼가 아닌 바닐라 라떼 같이 어떤 시럽이나 파우더가 들어가는 메뉴들에 있어서는 그 부재료의 원가도 올라가게 돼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이 14랑 16온스는 저는 개인적으로 한 30g 정도로 재료 양을 맞춰드립니다. 그러니까 시럽이든 파우더든 뭐 섞어 쓰는 거든 걔네의 총량을 30으로 맞추면 어느 정도 적절한 농도감이 나와요. 뭐 사람에 따라 조금 다를 수는 있겠지만. 그런데 22랑 24온스에서는 이 30g으로 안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적절한 농도감을 내기 위해서는 특히나 24온스는 30으로 거의 안 되거든요. 35g 또는 40g 또는 경우에 따라서 그 이상을 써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보면은 이 30g보다 훨씬 더 많은 양을 쓰게 되잖아요. 결국에는 부재료의 양도 늘어나면서 재료 원가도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대용량 컵 사이즈를 선택하시는 분들은 제가 방금 설명한 이 부분을 반드시 고려를 해주셔야 돼요. 게다가 나는 대용량 컵 사이즈인데 가격은 낮추는 저가 전략으로 가겠다. 이런 경우엔 생각을 좀 더 많이 해야 되거든요. 왜냐면은 재료 원가는 좀 높아지는데 판매가는 낮게 설정을 하다 보니까 이익률이 떨어지잖아요. 그러면은 방법은 박리다매 많이 팔아야 하는 방법밖에 없는데, 현실적으로 우리가 카페에서 음료를 엄청 많이 판매하는 것도 그렇게 쉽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많이 고민을 하신 다음에 저가 대용량 전략을 시도를 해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계산할 때 우유도 그냥 2,200원으로 제가 가정에서 단순히 계산하고, 이 파우더 같은 경우도 그냥 이제 이 정도 오를 거다 이렇게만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재료비가 오를 수 있다는 거죠. 우리가 지금 보면은 원재료비가 계속해서 오르는 거를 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경기는 점점 어려워지는데 재료값은 오르다 보니까 실제 이렇게 대용량으로 판매를 하게 되면 재료비가 상승이 되면 원가에 대한 부담이 더 많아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까지도 고려를 충분히 하신 다음에 처음에 컵 사이즈를 결정을 잘 해주셔야 됩니다. 네, 여러분, 그 다음은 제가 그냥 대략적으로 주요 프랜차이즈 뭐 3개만 해서 컵 사이즈를 조금 정리를 해봤는데 여러분들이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카페들의 컵 사이즈를 여러분들이 조사해가지고 알아두시는 거는 정말 중요하고 좋거든요. 한 가지 주의할 점은 뭐냐면, 여러분들이 그렇게 조사를 하셨는데 내가 창업하려는 곳 근처에 저가 대용량 프랜차이즈도 많고 또 개인 카페도 사이즈가 훨씬 크다, 그거를 알아냈어요. 근데 그걸 알아냈다고 해서 무조건 나도 그러면 똑같이 저 사람들처럼 큰 사이즈로 해야겠다 이렇게 결정을 하는 거는 아닙니다. 물론 다 사이즈가 큰데 나만 훨씬 너무 작으면 그 양에 대해서 경쟁력을 잃을 수는 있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을 고려해서 나도 어느 정도 맞춰갈까 이런 고민을 해볼 수는 있지만, 그냥 그런 분석 아예 없이 그냥 쟤네도 크니까 나도 똑같이 가야겠다 또는 나는 좀 더 크게 가야겠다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면은 오히려 안 좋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아까 말한 것처럼 주변 카페들의 컵 사이즈를 알아보고 분석하는 거는 정말 중요하긴 하지만, 무턱대고 그 카페들이랑 컵 사이즈를 똑같이 맞추기보다는 여러분들 카페의 방향성, 여러분들 카페의 타깃 손님들을 잘 분석하셔가지고 이 모든 걸 아우른 다음에 컵 사이즈를 선택하는 거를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하나의 예시로 여러분들이 주변 카페를 봤는데 커피를 조금 전문적으로 다루는 카페가 없어서 여러분들이 그런 커피를 전문적으로 다루는 카페를 창업하고 그렇게 방향성을 다 짰는데 주변 카페들이 컵 사이즈가 엄청 크다는 이유로 여러분들이 컵 사이즈를 동일하게 맞춘다면 심각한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엥? 람쥐님, 어떤 문제가 생기나요?
이 부분은 제가 실제로 커피를 만들면서 보여드려 볼게요. 근데 여러분, 지금 제가 컵을 준비했는데 앞서 설명드린 4가지 컵 사이즈를 준비했거든요. 그래서 14, 16, 20, 24입니다. 지금 14랑 24를 비교하면 이 정도로 차이가 나요. 생각보다 실제로 보면 차이가 엄청 크죠? 여기에 저희가 뭐를 할 거냐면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만들 건데 컵을 지금 제가 12개를 준비를 했거든요. 어떻게 할 거냐면 저희가 저번 영상에서 소개를 해드리기도 했던 억셉트 커피의 R타입 블렌드 3종을 사용해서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만들 겁니다. 왜 그 커피를 사용하냐? 그 커피는 생두는 똑같은데 로스팅 포인트만 다르거든요. 그래서 medium point, medium dark point, dark point를 사용해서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각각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러면은 아까 제가 설명한 문제가 드러나는 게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우선은 제가 각각의 커피를 사용해서 빠르게 아메리카노를 로스팅 포인트별로 4잔씩 총 12잔을 만들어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전부 다 만들었고 음료 용량은 아까 제가 설명드린 최소치로 만들었고 얼음도 한 스쿱씩 넣었거든요. 이 모자라 보이는 양은 원래 실제 만들 때는 얼음을 더 넣어주시면 됩니다. 물을 조금 더 넣거나. 자, 그러면 우선은 가장 밝은 미디움 포인트부터 쭉 먹어보도록 할게요. 14온스. 맛있어요. 엄청 고소하거든요, 이 커피가. 14온스는 농도가 잘 나타납니다. 조금 진하다고 느끼는 분도 있을 것 같고, 그 다음 16온스. 근데 16온스도 괜찮아요. 솔직히 14랑 16은 한 20ml 차이가 나거든요. 16온스에서도 뭐 전혀 연하다 이런 느낌은 없고, 자, 이제 중요한 대용량 사이즈를 한번 먹어볼게요. 자, 24온스까지. 아까 제가 이론할 때 설명드린 부분이 여기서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로스팅 포인트가 조금 밝은 애들은 물의 용량이 좀 많아졌을 때 커피의 느낌, 쉽게 말하는 그 커피의 뉘앙스가 드러나는 게 조금 어려워요. 실제 농도도 조금 낮을 거고, 그 다음에 커피가 갖고 있는 느낌 자체가 미디움 포인트일수록 또는 미디움 라이트일수록 커피가 갖고 있는 어떤 쓴맛이나 어두운 느낌보다는 밝은 느낌, 또 산미에 조금 치중이 돼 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사이즈가 커질수록 그 느낌들이 더 밋밋하게 느껴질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실제 지금 이 환경에서도 이 14온스에서는 이 미디움 포인트의 고소한 느낌이 잘 드러나는데 반해 24온스로 커질수록 솔직히 밋밋한 느낌이 강해지고 24온스 커피는 좀 밋밋한 느낌이 저는 개인적으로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커피의 로스팅 포인트에 따라서도 사용할 수 있는 컵이 어느 정도 정해지는 부분이 있다. 요거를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미디움 다크와 다크까지도 한 번에 쭉 먹어보고 한번 결과를 얘기해 드려 볼게요.
네, 여러분, 제가 미디움 다크랑 dark roasting point까지 먹어봤는데 뭐 제 개인적인 기준이긴 하지만 제 개인적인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저는 미디움 다크 포인트에서도 14온스가 제일 맛있었어요. 제 개인 취향엔. 근데 미디움 포인트와 다른 점은 미디움 다크는 16온스, 20온스에서도 어느 정도의 농도감이 충분히 나옵니다. 그리고 24온스에서도 미디움 포인트보다는 농도감이 드러난다. 하지만 이렇게 비교했을 때는 24온스가 확실히 좀 밋밋하고 연한 느낌이 있습니다. 그런데 dark roasting point는 조금 달라요. 다크 로스팅 포인트는 14온스가 너무 강한 느낌이 솔직히 있거든요. 커피 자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쓴맛이나 그 어두운 향들이 훨씬 더 강하게 드러나다 보니까 이 14온스가 오히려 조금 더 저는 부담스러웠고, 오히려 16온스가 저는 가장 괜찮았어요. 다크 포인트에선. 그리고 다크 포인트의 가장 큰 특징은 20온스와 24온스에서도 커피의 느낌이 뚫고 나온다. 여러분들이 요거를 기억해 주시면 좋아요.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이제 알 수 있는 게 뭐가 있죠? 내가 만약에 큰 컵 사이즈를 쓰는 카페를 하기로 결정을 이미 했어요. 컵 사이즈를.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렇게 밝은 포인트보다는 어두운 포인트, 그 테스트를 충분히 해보시고 아, 더 어두운 포인트를 써야겠다, 이렇게 판단을 내릴 수도 있는 거거든요. 또는 반대로 여러분들이 원두를 먼저 결정을 했어요. 나는 좀 밝은 성향의 커피를 판매를 할 거야. 또는 커피를 두 가지 판매할 건데 하나는 좀 향이 좋은 커피들, 산미가 있는 커피를 판매를 할 거야 라고 결정을 하신다면, 특히나 제가 지금 쓴 커피는 고소한 베이스의 미디움 포인트인데 만약에 과일이나 꽃 같은 느낌의 medium, medium light 포인트를 쓰신다면 컵이 커질수록 더욱더 밋밋해지거든요. 왜냐면 그런 flavor들은 농도가 낮아졌을 때 더 잘 안 드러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커피의 뉘앙스를 강조하고 싶다면 이런 14온스처럼 작은 컵 사이즈를 많이 고려를 해보셔야 됩니다. 물론 에스프레소 세팅에 따라서 달라지죠. 그러니까 24온스 하니까 너무 밋밋한데 우리 커피? 그러면 제가 지금 19g 썼거든요. 그럼 20g 써볼까? 뭐 추출량을 더 늘려볼까? 뭐 입자를 더 곱게 해볼까? 이렇게 해볼 수는 있지만 그것도 어느 정도 한계점이 있기도 하고 또 매일매일 그런 식으로 세팅하는 게 어려운 부분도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나중에 세팅으로 해야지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것보다는 내가 최대한 기본 세팅으로도 농도감과 커피의 느낌을 잘 드러낼 수 있는 로스팅 포인트와 컵 사이즈 간의 매칭을 잘 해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도록 할게요. 혹시나 잘 모르겠으면 여러분들이 납품받으시는 업체에 정확하게 물어보시면 답변을 아마 해주실 거거든요. 또는 여러분들이 컵을 사다가 좀 테스트를 해보시거나 그런 식으로 실제로 물어보고 테스트를 해보셔서 적합한 딱 사이즈를 결정을 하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카페 창업을 앞두신 분들께 정말 중요한 아이스 컵 사이즈에 대해 설명을 한번 드려봤는데 영상을 보고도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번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저희는 다음번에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